전, 전 저기 블럭 쌓고도 못 돼요. 저 지금 블럭 한 개밖에 없는데 저 지금 참나무 목재를 참나무 원목 한 두 개밖에 없어요.
뭐 알겠다고. 알겠으니까 일단 빨리 봐.
음, 블럭도 좀 넣어놔야겠다.
크리퍼구만. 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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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찻. <laughs> 내 칼을 강화시켜야 되겠구만. 장인님 오랜만입니다. 해주세요. 생각해보고. 생각해봤는데 한 번만 해주지. 감사합니다. 야싸! 감사합니다.
어딜 이 조민 좀비가.
다들 반동까지 붙었어. 이제 넌 다들 죽었다. 어디 있니? 네, 완벽해진 칼지도.
너무 깜깜해. 너무 깜깜해.
핫!
저 자도 돼요?
역시 좀비 사냥은 재밌어.
야, 보여줘봐. 깜깜하지도 않는데 뭔 똥소리야.
저기 문 앞에 쪽이 깜깜해서 저기.
왜 거기 있지 마. 너 한 방이야, 넌 이제.
음, 그럼 난 저기 문놀이 해야지. 문놀이.
넌 이제 한 방이야. 아, 두 방이구나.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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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깍.
야, 야, 에스라지, 아,
어, creeper! 스켈레톤!
콤보 그만. 잠시만, 야. 짜짜, 짜짜짜짜짜.
어, 여기도!
잘 가라. 주어, 짜.
저기 반대쪽이요. Creeper랑 스켈레톤.
음, 일단 creeper부터 설치해야 되겠구만. Creeper
소리블럭도 손으로 부서지는구나. 근데 부서지는 않고. 음,
죽였다. 야! Creeper가 생성되었어. 두, 두 마리다.
어, 마녀 소리가 들리는데 어디서?
여기로 오지 마. 마녀 동굴 안에 많아요. 마녀. 어, 뼈다.
마녀 죽였냐?
아니요. 어, 네.
마녀 소리만 들리고 없어요, 지금.
마녀, 야, 너 어디 있는데?
저 여기요.
아까 그 벽돌.
거미다.
설마 여기?
절지동물. 세 번.
여기 있었구나, 마녀야.
거미눈이다. 오케이, 오케이.
오이씨, 꼬마 좀비! 저 죽어요!
죽어요.
어?
죽었다!
아! 죽었어!
야, 다시 오면 돼.
먹지 마, 먹지 마.
어.
저 지금 여기 있어서 못 나가요.
저 갇혔어요, 저 갇혔어요. 천사님 먹지 마세요.
갇혔어요.
야, 열어줘. 야, 빨리 와!
네.
오라고, 이 바보야!
주민 좀비 죽였어요?
아니, 왜 바보야! 못 오냐고!
어? 제 템들 있는 곳에 스켈레톤.
어, 밝다, 밝다.
아, 빨리 먹어, 일단!
다 드셨어요? 사방으로 저검지? 왜 나온 거지?
오야, 오야, 오야. 오예.
저기서 거미 소리 들려요.
스켈레톤 두 마리야 콤보가 있구만.
저, 저, 저 돼지고기로 좀비 때리고 있어요.
일단 뒤로 가가지고 어? 나 뗀다, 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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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싸워도 돼요? 돌도끼 들고
안 돼.
나무검.
뭐야.
드디어 죽었다.
야, 빨리 입어라.
나 가죽이었구나.
저 이제 아침 됐...
안 된다.
아직 아침 안 됐구나.
이제 와도 된다.
저요? 오, 드디어. 오, 오, 여기.
허블리냐 이제?
아이고.
허블리 in the sky.
아침이다!
여기 저 몬스의 방어도가
야, 누구 한 명 오렙 되면 누구 한 명 오렙. 야,
네?
네?
에스라지, 에스라지. 그리고 그리고 영혼 사렙.
오,
왜냐면 영혼은 좀 꾸중을 꾸중을 했지 했지만 그래도 잘 참아주었다.
오, 감사합니다.
너에게 포션을 줄 테니 일로 와라.
네, 저 지금 집으로.
야, 야, 너 이제 동검이야, 너도 이제.
저요?
어, 방어구도 준다 이제.
오, 저 집 안에 들어왔어.
야, 일로 와봐.
저도 갑니다.
야, 야, 너는 사렙 반이라고.
아, 아, 쟨 사렙이고.
들어오지 마라. 들어오지 마라.
쟨 사렙이죠, 이제.
어. 좀 너에게 좋은 포션을 주겠다 이제. 잠시만 기다려라.
네.
피해.
오,
이거 날개 포션 삼 분짜리 독 포션
냠냠. 오, 냠냠냠냠냠.
재생 됐어. 이만큼이면 됐지?
네, 돌, 돌검.
그리고 너에게 야
하루 있어요, 집에?
바로 없어요.
없어.
만들어야 해.
근데 우리 어차피 캘 수가 없어서. 그치?
네.
응.
아, 돌에 자연, 자연적으로 들판에 스폰되는 것도 있어요. 자연적으로 가끔씩.
너에게 <laughs> 너에게 이제 방어구를 주겠다.
오!
그리고 너에게는 돌검.
오!
돌검과
냠냠냠.
신발, 가죽 신발을 주겠다, 너에게.
오.
됐냐?
되게 좋네, 마법사.
오, 냠냠냠.
하지만 나에게는 검이 있다.
어. 야, 얘도 이제 돌검이야.
안녕하세요. 아, 근데 방어구가 쓰레기예요, 저.
그니까 얘가 방어가 좀 약해가지고 내가 안 들어보내주거든? 아니, 안 들여 보내질 않거든?
포션. 근데 포션 좋은 거 많잖아.
근데 포션이 좋은 게 많아요, 대부분.
자, 누가 일로 오래.
회복 포션 되게 좋아.
네, 회복 포션이 저 지금 되게 많아요.
야, 노래 실력 한번 보자, 임마. 노래 불러봐.
저요?
너, 너 말고.
저요?
어?
아, 왜요?
한번 해봐. 그럼, 그러면 사렙, 그거 오렙 찍어줄게.
아,
어떻게 할래?
얘가 대신할 겁니다.
그럼 얘가 오렙 올라가는 거야.
그럼 제가 하겠습니다.
그래.
아니.
빨리 해라. 해봐.
잠깐만요. 무슨 노래 부를지 저 잠깐만요.
만들어내도 된다. 만들어내도 된다. 욕만 안 나오면 된다. 해봐.
영혼이 장애인, 영혼이 장애인, 영혼이 장애인, 영혼이 장애인.
야, 너 오렙. 야, 너무 웃기다. 야, 너 오렙 됐어, 갑자기. 야, 너, 얘가 너보다 잘해, 이제.
오, 여기요.
야.
갑자기 어렵네.
야, 너에게
영혼이 장애인 중.
아, 아, 아니, 아니죠. 아니죠. 사례 반이죠.
오렙이죠.
아니, 제가 노래 부른다고 했을 때 반 올려 시켜서 얘는 왜 한 칸을 아예 올려.
나도 아까 너 오렙 된다 했잖아. 그래, 오렙, 오렙 된다 했잖아.
근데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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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그래, 얘도 내가 오렙 된다 했잖아.
오.
너에게 철제투구를 준다.
근데 난 원래 사례, 원래 난 사례, 난 원래 사.
사슬 아니에요. 철이에요.
야, 야, 너 반말했어.
철.
반말했으니까 꾸중은 듣지 않도록.
철이에요. 철, 철, 철.
철투구.
아, 철투구절이네. 냠냠.
어?
철투구 준다고.
사슬이라고 하셔가지고 다시 들어.
그리고 피해 강화.
오.
하나, 둘, 이렇게.
냠냠냠.
육 분짜리 하나 줬어.
오, 내
그리고 회복, 회복. 야, 그래.
냠냠냠.
야, 너도 한번 노래 한번 해봐. 그럼 너도 오랫반 올려줄게.
아니, 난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응.
야, 너 왜 나한테 반말 쓰냐?
아, 저 인벤 꽉 찼다. 나 정리 좀 하고 와요.
야!
응.
반말 쓰지 마.
네.
아무리 그럴 때도 천사와 전사를 할 때는. 야! <laughs> 노래 뭐냐?
누가 부르는 거냐?
그니까 진짜 야, 뭔가 못 부르는 느낌 들어.
인정하시는 분?
저요.
저요.
겁나 못 부르는 거 인정.
아까 거기 노래자랑 거기에서 부르는 건가? 어, 저 누가, 저 누가 때려요.
나다 이 바보야.
아, 회복 포션!
하!
얌얌! 그냥 먹게?
얘들아, 훈련장을 만들어줄 테니. 야, 너희들 훈련장을 만들면 한, 한 사람이 어 에스라지와. 야, 갑자기 할 거 없는데 갑자기 갑자기 에스라지 오래 반됨. 갑자기 갑자기 됨.
원래 오랫반 아니었나요?
아닌데? 죽여줄까?
아닌가? 아, 죄송합니다.
너 피 얼만데?
저 피 만피예요.
때려도 돼? 미안해.
네, 한 대 때려주세요. 저 때려주세요. 힘의 포션, 힘의 포션 뿌려드릴게요, 제가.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얘한테 뿌려. 차라리 알바해. 얘한테 뿌려, 얘한테.
전사님 일로 오세요. 이따, 이따, 아, 전사님.
전사님.
어, 그거 오래 가는 거 아닌가?
오래가는 힘의 강화 포션. 아, 이따가 밤 되면 그때 해드릴게요.
야, 누가 그림판 부셨냐?
저 안 부셨습니다.
여기, 저, 저는 안 부셨어요. 저, 여기 있었어요.
저도요.
야, 그냥 이거라도 해, 임마.
아, 큰 게 좋은데.
저한테 그림을 주십시오. 제가 하겠습니다.
싫다. 내가 하겠다. 야, 너, 야, 너.
그림 그거 바꿀 수 있어요?
아니요.
야, 네가 원하는, 야, 니네가 원하는 걸로 해줄게.
일단 하면서 봐야 할 것 같아요. 왜 자꾸 이렇게 작은 것들만 나오지? 아, 그거 크게 나오게 하는 방법 알아요, 저.
필요 없어.
위에다 하면 되지 않을까요?
이거 어때?
어, 이 정도.
이거 어때? 이거 괜찮은 그림인가?
이거 돼요. 이거 괜찮아요.
별로?
아, 전 돼요.
저 괜찮아요.
별로? 알겠어.
아,
이것보다 더 좋은 그림 있으니까 일단 비켜봐. 이거
어,
어, 꿀꿀.
어때?
이거.
오,
오!
아! <laughs> 씨, 어떤 놈이냐.
아! 아.
저 안 했습니다.
야, 야, 어떤 놈이냐고! 야, 너야! 나, 나 봤어.
저 안 했어요.
너 봤어. 나 봤어.
제가 했어요?
야, 너 칼 휘둘리다가 너, 아, 너 죽이고 싶어.
휘둘러 내가?
저 사냥 좀 하고 올게요.
아, 저 제가.
야!
어?
오!
어!
겁나 많이 나와.
뭐가? 요?
야, 그림 설치해.
큰 그림.
빨리 그림 설치해. 쓰러지!
저요?
어.
어, 왜 나 먹혀있냐?
어?
됐어.
어?
아.
아까 큰 돼지 합시다.
아, 데이지 거 별로.
좀 별로였어. 내가 봤을 때도.
아까 괜찮다 하지 않으셨어요?
아까는 아까고 지금은 지금이지.
그런가?
인정하시는 분. 이거 별로?
꿀꿀이.
특히나 인정?
그럼 좀 저는 밖에 가서 사냥하고 올게요.
아, 그런 거 없어. 아, 동키콩 그림 나왔는데 아까.
아까가 해골 못 썼는데. 어! 됐다.
오!
야, 이제 하지 마라.
네.
죽인다. 특히 너 말하는 거야. 특히 너.
<coughs> 네.
특히 너?
네.
저 사냥하고 올게요.
야, 너 사냥, 너 템 안 바꾸고 와? 그래?
아, 아니요? 아, 맞다, 맞다, 맞다.
너에게 이제 너 신발 없지?
네.
신발은 철로 주겠다.
어, 철.
딴딴따단! 가죽 모자 내놔라.
네.
사슬이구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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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이거? 요?
어, 가죽. 그 뭐라 해야 되지?
가죽 조끼.
조끼 그거라도 줘. 그거 줘.
아?
니, 니가 먹었냐? 야, 죽을래? 죽고 싶니? 안 죽고 싶니?
야.
아, 진짜 왜, 왜 멀리 안 발사되지?
해.
저 있어요.
없잖아. 아우, 여기 있네.
어, 양이.
야, 자, 자, 자. 야!
네?
네?
너 말고 바보야.
저요?
응, 너 말고. 자, 사슬로 바꿔가라, 임마. 네 앞에 있다.
우후.
호호! 야, 축하합니다.
네.
축하해.
감사합니다.
일단 여기서 영상을 끊도록 하고 이제 영상을 올리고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스라지! 에스라지 라벨로 영원. 자,
아닌데요. 저 영혼 아니고 개자식인데요.
어, 그래.